잠을 못 자는 원인 중에서 우리 항상성, 그 잠에 대한 시간에 대한 문제와 주기성, 일정한 시점에 문제를 어, 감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시는 분들은 그 주기의 문제를 고려해서 우리가 그 빛치료, 광치료라든지 그런 시차에 대한 치료를 해주는 게 중요하겠고, 우리가 잠을 또 여러 요인에서 잠 못 자면 지금은 또 온도라든지 환기라든지 조명이라든지 이런 요인이 잠을 방해하는 요인이 있으면은 또 맞춰서 수면 위생을 개선해서 어, 극복하는 방법이 있겠고, 그 위에 그래서 혹시 드시는 약물이라든지 질병이라든지 이런 요인이 어, 잠을 방해하게 되면 그것을 또 약을 바꿔주든지 개선해 주는 게 치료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조용원 교수는 숙면의 중요성을 시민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 모두가 독이 아닌 보약 같은 잠을 잘 수 있게 노력 중이다.
수면장애는 잠을 너무 못 자거나 잠이 너무 많거나 이러한 증상을 가지고 있어도 병인지 모르고 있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. 수면장애도 심각한 질환일 수 있겠다 하는 사실을 아시고 수면장애에 관련하여 정확한 수면 전문가의 진단을 통해서 올바로 치료받으시고 그 통해서 좀 완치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